신랑 문종민은 이다연을 아내로 맞아 신부와 부모님 앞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우리가 힘든 시간이 있고 그 순간만큼은 서로를 적대시 하더라도 다연이와 다시 좋아질 것이라는 확신을 하며 어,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살이 너무 많이 찌지 않겠습니다. 다, 다연이에게 전수받아 중국 요리에 빠져있지만 최대한 운동도 하며 즐기겠습니다. 바쁜 일이 생기고 지치는 일이 생기더라도 함께하며 다연이가 외롭지 않게 하겠습니다. 저를 만나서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변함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신부 이다연은 문종민을 남편으로 맞아 신랑과 부모님과 앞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찬란히 함께해온 날들을 기억하며 아낌없는 사랑을 이어가겠습니다. 가끔은 차가워 보일 수 있지만 항상 내 곁에서 양보하며 변해가는 종민이를 기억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의지와 위로가 될 수 있는 든든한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사랑 그대로 당신과 함께할 것을 여기 함께해 주시는 분들 앞에서 <laughs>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칠일 신랑 문종민,
신부 이다연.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And we know the change, the change will surely come. Maybe one more trip around the sun. But we'll gather here where land meets sea, where we can be as one. And we know the change, the change will surely come. Maybe one more trip around the sun, and we'll gather here where land meets sea, Where we can be as one. It is all in our hands. And we know the change will surely come. This life of time, it can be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